안녕하십니까. 무엇이든지 리뷰하는 양박사입니다. 바로 얼마 전에 그 블랙매직 디자인 포켓 시네마 6K 프로 제가 그 unboxing 영상을 올렸고요. 지금 바로 오늘 보니까 이번에 그 7.3.1 업데이트가 됐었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뭐가 변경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녹화 설정 쪽에는 특별히 변동된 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이쪽 메뉴에서는 뭐 특별히 변동된 사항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나 이런 부분에서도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기존에 문제가 있었던 게 이 액정이 약간 blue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설정해 보시면은 이 부분 화면 보정이라는 메뉴가 생겨가지고 화면 보정을 해서 조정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을 조정할 수 있는 메뉴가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이쪽에서 blue나 tint를 약간 조정할 수 있고 초기화시킬 수 있는 메뉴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는 다른 뭐 개선 사항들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눈에 띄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특별한 사항은 없었고 소프트웨어 버전 7.31 이렇게 변동된 게 보이고요. 그리고 그 변동된 거를 해서 이 화면에 이렇게 이 그래프가 생겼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변경이 됐고요. 나머지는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러가지 안정사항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지금 일단은 히스토그램, RGB 히스토그램이 생겼고, 그 다음 color channel indicator가 생겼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false color guide display가 이 노출이 안 맞았을 때 이쪽에 보이는 이렇게 false color 사용했을 때 이쪽에서 현재 노출이 맞은 부분, 그 다음에 피부톤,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들을 이쪽에 그래프로 보여주는 그런 부분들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focus active control이 뭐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포커스는 어차피 거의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LUT 설정들이 더 추가됐다고 해요. 그래서 LUT preset에 여기에 더 뭐 설정을 불러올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뭐 여러 가지 포켓 시네마 6K에서는 그레데이션 5세대 color science가 추가됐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뭐 보이진 않고요. 녹화해서 실제로 그 이 다빈치를 가지고 가면 거기에 이제 5세대 color science를 사용할 거냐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L3 LCD screen power conversion 뭐 이런 부분들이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RAW 2.0 이런 것들이 더 추가됐고요. 자, 지금 현재 카메라를 제가 로닌 RS2에다가 얹었습니다. RS2에서는 전혀 짐벌 작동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HDMI 케이블을 제가 빼놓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짐벌 작동에 전혀 위화감이 없죠. 네, 이렇게. 그런데 제가 RSC2에 설치를 하려고 했을 때는 RSC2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짧기 때문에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이 뒷부분이 걸려 가지고 이 RSC에는 설치를 할 수가 없고, 지금 RS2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짐벌을 고민하고 계시다고 하면은 RS2에 꼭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개선사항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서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뭐 지금 많이 사용해 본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이 액정에 이런 그래프들이 더 추가된 것들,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이런 액정들, false color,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추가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액정이 약간 푸른색 계열로 나왔던 것들이 수정된 점이 상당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테스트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